시중에 나와 있는 재테크 부업들 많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단기간에 돈이 안 되고요. 뭐 앱테크라던가 스마트 스토어 같은 재테크도 제가 안 해본 게 아닌데 역시 이걸로 돈 벌기에는 선천적인 뭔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가장 확실하면서도 빠르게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 있는데, 자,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직장인분들 갖고 싶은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고 또 필요한 것도 상당히 많은데 월급만으로는 재테크를 할 수 없다는 사실 분명 인지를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부업이며 재테크를 통해 추가적인 소득을 창출해내기 위한 노력도 분명 해보셨을 텐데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부업을 하기란 정말 난이도가 최상이구나 라는 실망감만 돌아올 뿐이죠. 부업 관련해서는 안 해본 게 없습니다. 일단 돈 버는 방법은 꽤 많은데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Z세대에 딱 맞는 방법이죠. 뭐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같은 SNS에서 인플루언서가 되거나 정말 실용적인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유명해지는 거죠. 뭐 맛집이나 옷 같은 것들 협찬을 받을 수 있고 때에 따라서 광고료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인데요. 그런데 이게 불확실성이 상당히 높고요. 시간과 노력이 엄청나게 필요한 데다가 수익 정산도 꽤 오래 걸리잖아요. 시중에 나와 있는 재테크 부업들 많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단기간에 돈이 안 되고요. 뭐 앱테크라던가 스마트 스토어 같은 재테크도 제가 안 해본 게 아닌데 역시 이걸로 돈 벌기에는 선천적인 뭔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가장 확실하면서도 빠르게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 있는데, 자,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도 계속 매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매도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1계약을 진입을 했고요. 지금 1계약 기준으로 보면은 뭐 30만원 정도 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소액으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재테크다 보니까 이렇게 실시간으로 또 평가손익이 이렇게 발생을 하죠. 자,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13만원, 16만원. 자, 청산 한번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어간 지 한 뭐 10초, 20초 됐나요? 이거 실화입니다. 이거 진짜 실화고요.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재테크입니다.